그거 빼면 그냥 완벽하다.
이제 하다 하다 키보드 타령까지 하는구나. 고해라.
할게.
아, 저 맞아라 그냥. 쫑알쫑알 씨.
아, 니나 맞아라 그냥. 평소에 제발 존대만.
아유 씨.
아, 졌다. 아, 졌다. 아, 졌다.
공성 느리죠? 이 새끼야.
아, 졌다. 아, 공수 존나 빨라. 아, 씨발. 너 왜 이렇게 세라스가 잘 나오는데, 아.
아, 세라스 좋다.
아, 그냥 에렌 할게. 아, 에렌 하고 싶다.
아, 어디를 씨.
아.
아, 딜 안 키나 개새끼야. 내 방이네.
이 방인데?
아유!
잘 가. <laughs> 아유, 씨발, 불나방이구나.
아니, 이거 이제 앨런이 진짜 불리하다.
흘릴게. 아, 바로 올리면 됩니다.
많이 흘려. 뭐하는데? 와, 이 새끼.
잘 먹을게.
진화했구나. 이제 도관까지 사는구나. 따이더라.
아, 씨발, 동물 뜨잖아!
아, 늦게 사더라.
아, 어지럽다.
을! 아, 내 어찌 이거, 아.
아, 흘릴게. 아, 혼자 불리하노.
더 올려.
존나 불리하구만.
어디가?
존나 불리함. 아, 진짜 흘릴게.
진짜 흘려. 나와봐, 시장.
아, 씨발, 검 썼구나.
나와봐, 개새끼야.
안 나가.
나가지마.
구독 잘 하겠지, 씨발.
누가?
이제요.
날릴게.
아, 흘릴게.
더 올려.
더 흘릴게.
아유, 12가!
12더라.
어떻게 12 떴는데, 개새끼야. 저 씨발 킬 따야 된다. 오, 달아.
아, 이게 왜 켜져, 씨발!
오, 달아.
아, 씨발, 이게 켜져.
<laughs> 을.
칠베크로 개새끼야.
오케이, 은신 달구나.
아, 좆됐다. 아, 저거 의심 먹고 코가 까고 했어야 되는데. 가마분타 까고. 아,
그거 까고 했어야 되네.
뭐, 아, 이거 씨발, 이 새끼 불러라. 견제도 안 되는데. 아유, 씨발. 벌써 끝이다.
아, 뭐야, 개새끼야.
일로 와. 일로 와봐. 가고.
아,
짬뽕이, 역시 짬뽕이다, 이.
새끼 역겹네.
아이고, 짬뽕아.
아니, 씨발, 쓰라스 존나 유리하구만.
일로 와. 빵. 아유, 못한다, 못해.
아, 많이 좋아해라.
많이 좋아할게.
역겨우면 끝판왕이구나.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자, 미리 소환해주고, 착착착착착.
아, 뭐 할 건데?
또 개새끼야.
와, 평타 존나 아파. 와, 이 스킬 말 안 되네? 아, 흘릴게, 씨.
내가 올려줄게.
내가 더 흘릴게.
아이고, 또 참나, 개새끼야.
다 먹었더라. 4,000원?
아, 6,000원?
아, 씨발.
달더라.
6,000원 먹었나. 아, 좆됐구나.
어디가 좋댔는데, 대체.
아, 존나 좆됐다. 이거 씨발, 어떻게 이기는데. 이렇게 불리하면. 나 흘릴게, 진짜.
그냥 이더라. 내 다친 거 아니지?
근데 안 다쳤는데?
설마 가마가 개새끼야.
그만하고 먹으려고.
아유, 존나 역겨.
아응, 달아.
마이 달아해.
아, 근데 보호장판 이거 살 불리한데. 존나 불리하네.
아, 존나 아파, 이 새끼들. 아.
흘릴게. 바로 흘릴게.
흘려.
아, 장템 바로 깠구나.
까지 안 까나, 그러면.
대충.
아유.
아유, 씨. 그만 좀 버텨대라. 진짜,
700 데미지, 와.
진짜 흘릴게.
흘려.
아유, 씨발. 뺏으려고, 씨발, 여기까지 나왔구나. 아, 가라.
아, 개새끼야.
먹어. 다 먹었더라.
오, 달아.
많이 달아. 많이 달아, 많이 달아.
아, 역겹네, 근데.
뭐가? 뭐가 역겨운데?
너 행동 패턴이.
흘릴게.
<clears throat> 많이 흘려.
아, 씨발, 이제 개꿀 먹으러 가겠구나.
흘릴게, 개새끼야.
아, 진짜 흘릴게. 씨발, 이제 개꿀 빠져서. 엄살부리 놀고, 씨발, 구버전 에렌이라 조작이구만.
흘릴게.
많이 흘려!
응, 많이 흘릴게.
어휴!
진짜 흘릴게. 가고.
아야!
흘릴게. 엄살 부리노.
아, 개새끼가.
팔아야지.
<laughs>
<laughs>
행복하나?
별로 안 행복하더라. 에렌이 유리해서. 너도 행복하겠나? 이거 가지고.
이거 유리 드립 치네, 이거는. 오, 달아!
많이 달아.
많이 달게.
많이 달아.
슬 역겹네, 근데.
왜 역겨운데? 내가 졌는데.
나가라, 그러면.
아유, 씨. 달더라.
죽여줄까? 씨년아.
아, 왜 나 때리는데!
니가 타겟팅이니까.
빨간색, 빨간색 쳐. 오케이.
어휴.
게임 재밌구나. 아, 씨발, 이 새끼. 우리 집에서 포션 다 사놨네. 아.
포션? 내 밥이 안 나. 어찌라고, 씨년아.
많이 따라. 갈게.
빼앗아 쳐맞아.
빨리야, 빨리야, 빨리야. 아, W 데미지 봐라.
이렇게.
진짜 흘릴게. 씨발. 와, W 데미지 말 안 되는구나.
신년아. 11킬.
아, 개지랄 하는구나. 씨발, 데미지. 아, 씨발아. 어? 아, 데미지 씨발 말 안 된다. 아, 가라 좀, 씨.
놀자, 개새끼야, 나랑.
아, 좀 끄지라.
왜 나 걸어갈 뿐인데.
아, 또 나치나 설마. 또 나치나. 아, 씨발.
어휴.
아, 가보자. 진득하니까 보자.
아, 타임. 봐주면 안 됨?
아, 진득하니까 보자.
봐주면 안 되냐고. 신나나.
아, 끄지라 좀.
킬이다.
아, 존나 세다. 아!
제발. 아, 존나 단단해, 개새끼야.
안 되더라.
타임.
아, 존나 아파.
Hello.
에라, 씨발, 가보자, 그냥. 진득하니 가보자.
다 빠졌네?
아, 왜 저기로 가니?
을! 둥둥둥둥둥둥둥둥둥 걸어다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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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다녀.
와, 도착인가.
을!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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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피해주고.
제발, 한 번만.
아, 나 땅땅땅땅땅땅땅 두구두구 땅땅땅땅땅땅땅땅땅 땅땅땅 따!
제발, 제발, 제발. 아, 존나 아깝다.
피지카.
아, 스킬 1초 남았는데, 아, 씨발.
들어구나.
이 버전 각성 없음.
각성 있음.
없음.
내기 할래?
아, 씨발.
아, 씨발.
졌다. 아, 졌다, 졌다. 아, 졌다.
아니, 또 지랄이야.
아, 졌다. 아, 졌다. 아, 진짜 졌다. 아, 진짜
아, 이 새끼 목소리 어려워. 아.
졌다.
내가 패줄게, 개새끼야.
진짜 졌다. 진짜 졌다.
10년아.
진짜 졌다.
아,
갈게. 안 나가나 근데. <laughs>
이겨줄게.
이겨줘.
성장러시가 뭔지 보여줄게, 개새끼야.
많이 보여줘. 누군 성장 없드나? 어? 아, 누군 성장. 아, 씨발, 수련배다!
개새끼야.
와, 이걸 피하나.
아, 진득하게 가보자, 개새끼야.
진득하게 가자.
내가 못 이길 줄 아나, 어랴.
욕하는데. 아, 잘하는구나.
아!
<laughs>
스튜상. 아!
아, 또 졌다. 아, 씨.
개소리 하지 마라, 미친 새끼야. 이거다가 존나 유리하구만.
아, 졌다.
내 다쳤나?
내가 나루토인 줄 알고 Q 존나 누르고 있었다. 좋아서.
아, 이러지 말라고, 개새끼야.
리피터였나?
부탁할게, 한 번만.
아, 내가 부탁할게.
어떻게, 뭐, 어떡하지?
아, 고장 가면 무조건 지는구나. 아, 게임 졌구나.
제발 개소리 하지 말라, 우리야.
아, 흘리?
으유.
아, 씨발. 이거
아이 개새끼. 와, 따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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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야.
딸 수 있으면 따봐.
따줄게 개새끼야. 그러면 600 데미지다 이 개새끼야.
아, <laughs> 존나 아프구나.
무시한 거 아니지?
아, 존나 아프구나.
아, 어디라고 개새끼야.
아, 벌써 져 있나, 게임. 아.
한판 고? 고. 아, 뭐야.
아이고, 뭔데, 이거.
응, 양념 좀 해줘라이. 오케이, 일단 만져.
마우스는 먹을게.
아, 족간 소리 하지 말래. 에이 새끼야.
아, 흘릴게.
어, 상촉됐네.
Take your time. Look around. Hello. More gold is required.
이거 어째기나.
바로 흘릴게.
아, 제발 살려줘. 아, 풀성장 들어갔는데 막을 길이 없다. 와. 아, 막 가마본다 벌써 뒤졌노. 아. 살살 좀. 원래.
Can I help you?
어?
아, 흘릴게. 아, 말 걸지 마라. 게임 어떻게 해야 될까, 씨발.
미친.
고민하고 있는 사람한테, 씨발, 어?
그걸 어떻게 믿고 다 존나 유리한데.
아, 흘릴게, 씨발.
아, 이제 풀성장 들어가면 어떻게 막노, 이걸.
Can I help you?
조성성.
시청자분들 한 개로 흘리면 됩니다.
와, 역겹다, 이제.
분신 캐릭이 제일 사기니까.
그건 뭐 사루톱이나 이런 거 없이. 마해, 개새끼야. 아, 역겹다.
그래서.
아유, 씨. 아, 죽여줄까?
왜, 많이 먹지? 어디 갔는데? 더 안 먹나?
안 먹으려고. 아, 10년아.
<coughs> 더 안 먹나?
안 먹어. 아, 역겹다, 이제. 아. 근데 역겨울 때 어떡하냐?
아무것도 하지 마라.
데미지가 안 늘어나, 너. 아.
아, 또 먹으러 가.
개새끼.
야.
먹어! 이제 살아났나?
먹어. 뭐야? 집 싸운다고?
진짜 할게. 아, 씨발, 방장 역겹다, 그냥.
어딜 걸어오고 있어, 이 새끼 마냥.
아, 벌써 700 때리. 아, 나 흘릴게, 씨발.
제발 알려.
아, 저거서 쳐 먹을 생각하지 말 거고.
와이가.
아니, 저,
아, 죽여줄까?
죽여줘. 죽여줘. 손 안 쓰나? 같이 먹자. 진득하게.
개역겼다. 이렇게 플레이. 존나 개역겨. 인내게.
흘릴게. 바로 흘릴게. 풀성장이면서 엄살이.
풀상장 캐릭 다시는 쓰지 마라.
아, 성장이 안 된다, 그냥. 아.
아, 엄살 부리지 마라, 개새끼야.
엄살 아닌데?
Our allies' town is under siege. Take your time. Look around. Can I help you? Hello?
일로 와봐.
Can I help?
아, 존나 약해. 아.
아유, 3000댐이고, 와. 도라이가 너. 나눠 사냥해줄게, 개새끼야.
아유, 친구들 다 그냥 분해시켜놨구나.
아, 미쳤다, 개새끼들이. 까지라, 이 개새끼야.
아, 나루토 개싸기다. 이러려고.
그러면 좋더나. 존나 이런 캐릭 들고. 그만해라, 이 개새끼야. 원큐에 끝낼라, 너. 까지라, 이 개새끼야.
여기까지.
와, 이 새끼 미쳤네?
경고 많이 해.
분명히 경고했다, 나는.
경고 많이 해.
함부로 가지 말라고. 도적 있다.
그니까, 경고 많이 하라고.
아, 왜 일로, 아, 야, 좀 안 돼, 너.
안녕, 쫌붕아? 뭐.
뭘, 뭐야. 뒤져, 개새끼야.
아, 뭐 어쩔 건데. 아, 존나 빨라. 타임 잠깐만, 좆됐다. 아, 진짜 좆됐다. 아, 이 새끼도 실수했는데 나 실수했다. 타임.
<laughs> 어, 씨발.
아, 좆됐다. 아, 저 타임.
아, 잠깐만.
타임, 타임. 아, 좆됐다.
아, 좋다.
아, 한 개 차이다.
아, 참.
Forces are under attack.
진짜 좆됐는데?
Can I help you?
자, 타임. Time is now.
좋됐다.
자, time is now. 어? 자, 타임.
아, 진짜 다, 개새끼야.
아, 진짜 좆됐다.
아, 궁 족까지 당해가지고, 씨발.
아, 자, 말 안 되는데, 이거? 그은 썼고, 부적의 그은.
Take your time. Look around.
아, 진짜 타임. 살려주면 안 되나?
어디 있는데?
어떻게네.
그렇구나.
아, 좆됐다! 잠깐만, 오케이.
아, 왜 안 쳐지노, 씨발, 아! 아, 제발!
을!
아, 좆됐다! 아, 왜 안 쳐지노, 씨발! 이긴 거잖아!
<laughs> 와, 어른 어리다.
아, 씨발, 이긴 거잖아!
어른 어리다. 어른 어리였어.
아, 씨발, 이긴 거잖아!
4연패 축하요.